어, 지금 이게 뭐지? 이 아이엠 그거 훅 떨어지네요, 지금. 아이엠, 아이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엠, 아이엠 무슨 일이 있길래 이렇게 떨어지나. 아이엠. 와, 이거, 오, 이거 하락이 오늘 지금 뭐 상한가 찍을 기세인데 지금이 저점이다 생각하시고 들어가시면 조금 위험할 것 같아요. 칠천사백구십 원에서 한번 들어갔으면 모르겠는데, 자, 여기죠. 어, 일 분봉을 한번 바꿔볼까요? 야, 아, 아무튼 뭐 잠시만요. 확인가, 확인가 지금 칠천삼백이십 원이고요. 매수가 지금 여기가 지금 지지선이긴 하거든요. 음, 지지선이긴 한데 이렇게 퉁 하고 떨어지면은 어, 전 추가적으로 하락하는 경우를 더 많이 봐갖고, 그래도 지금 거래량을 보면은 여기서 이렇게 많이 터졌습니다. 그죠? 이게 이제 세력이 털고 나온 건지 아니면 여기서 물량을 확보하고서 평단가를 낮추기 위해서 훅 떨궈 갖고 평단가를 낮추려는 전략인 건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황금선 위로 올라타서 이렇게 가다가 이동평균선, 장기 이동평균선도 다 뚫어서 올리고 가다가 뭐 이 거의 한 방에 다 뚫어버렸죠, 밑으로. 그러면 아, 소액으로 한번 접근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칠천삼백삼십 원이죠. 소액. 소액으로 한번 접근해 보시고 오늘 종가가 어떻게 끝나는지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지금 하한가 찍으면 이건 매수하지 마세요. 하한가 찍으면 매수 금지. 찍으면 매수 금지. 자, 이제 일 차 목표가, 이제 뭐 소액으로 들어왔다 치고 일 차 목표가는 요 정도. 어, 꽤 괜찮네. 음. 구천사백오십 원. 자, 이렇게, 이렇게 걸어두고, 이렇게 걸어두고, 이제 어떤 이슈가 있길래 이렇게 떨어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엠, 아이, 음, 아, 노래가 있구나. 뉴스. 아이씨. 뉴스는 여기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업 개요. 전자제품에 적용되는 광모듈 부품 판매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음. 사업 부문은 구, 크게 optical solution과 모바일 두 개 부분으로 나누어짐. 뭐 쭉 되어 있는데 스마트폰 시장 성장세가 둔화되고 스트리밍 서비스가 보급화되며 동사 제품 수요가 감소함. 아, 시장이 약화되네요. 그러나 폴더블 폰, 파이브지 스마트폰의 등장으로 인해 시장 성장성이 기대됨. 자, 재료 폴더블 폰이 되겠습니다. 폴더블이랑 파이브지. 음. 이렇게 잡으시고, 자, 아니, 이게, 어, 어? 니켈, 희토류 등 이게 그러니까 이렇게 뭐 개발 사업을 추진한다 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이게 잠깐 솟구칠 수는 있어요. 그 다음에 뚝 떨어집니다. 사업 추진과 사업 추진과 이제 뭐 계약 진행, 계약이 완료됐다는 거 말고 계약 완료면, 완료면 이제 큰 호재죠. 완료면. 근데 진행 이런 거는 그냥 일회성이라고 보시면 돼요. 일회성 이슈. 계약 진행이 그럴 거고, 그리고 엠오유 업무 협약이죠. 엠오유도 일회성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아무튼 뭐, 아, 이게 지금, 아, 힘들어서 그런가? 사다 아이엠에스씨 합병 결렬. 그죠? 이제 합병 유-, 이슈도 이제 뭐 유월, 유월 십오일 오십억 규모 전환사채권 발행 결정. 큐브릭스를 대상으로 오십억 원의 규모의 구 회차 뭐 발행했다. 사채 표면 만기 이자율은 사 퍼센트 칠 퍼센트. 자금 조달 목적은 타 법인 증권 취득 자금. 아, 다행히도 돈을 땡기는 게 뭐 돈이 없어서 땡기는 거겠지만은, 근데 이제 기업들은 그런 게 있죠. 기업들은 이제 내가 돈이 있어도 예, 돈을 또 빌려서 다른 사업을 하기 때문에, 왜냐면 이자 비용이 훨씬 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돈, 그러니까 내 돈 백을 안 써도 돼요. 내 돈 한 십, 이십 쓰고 다른 사람 돈 백을 땡겨오는 거죠. 이자를 주면서. 그리고 이자 이렇게 주면서 이걸 다시 상환해 버리는 거죠. 벌어서. 아니면 이 채무자가 이제 계속 봐준다 한, 한다면 그냥 계속 십, 이십, 십, 이십 이렇게 계속 쓰는 거예요. 돈 땡기고. 그 이자를, 그, 그러니까 대출을 많이 활용을 합니다. 기업들은. 예. 아무튼 이슈가 지금 뭐 개발? 그러니까 이게 개발이 계획인 건지, 아, 보시면 여기서 필리핀 핵심 광물 개발 사업에 뛰어든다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이제 그냥 뭐 그냥 계획서 같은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휴, 참. 이런 뉴스, 그러니까 이제 확정적인 게 아니면 웬만하면 들어가지 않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유, 아, 우선 아, 시총이 얼마죠? 시총 육백억 밖에 안 되죠. 근데 뭐 개인 이름으로 든 게 없어요. 그죠? 이런 건 좀 조심히 들어가셔야 됩니다. 자, 매출액 천백칠십사억이고요. 천백칠십사억. 자, 여기서 뭐 또 희토류가 나오죠. 필리핀 희토류. 만약 이게 올라가는 종목이었으면은 이게 진짜 그게 확정된, 어? 많이 올라왔네? 많이 올라왔어요. 그죠? 음. 아마 이쯤에서 뉴, 뉴스가 터진 것 같은데 이렇게 올라가지, 이렇게. 야, 이거 뭐야? 아, 근데 여기서 떨어진 폭이 너무 커갖고 여기서 들어가기도 조금은 무섭다. 아무튼 뭐 조심하셔야죠. 이런 거. 이런 거 조심하시고. 자, 그래서 이 차 목표가는 어디냐? 이 차 목표가는 여기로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 천 원. 이런 건 뭐 크게 가져가지 마세요. 아. 자, 유통 주식수 확인하시고요. 유통 주식수 칠백육십삼만, 칠백육십삼만. 얼마 안 되는데? 지금 이 구간에서 이제 물량 확보가 어느 정도 끝날 것으로 보이는데요. 요거 두 개가 이제 삼백만, 요거 두 개가 또 삼백만, 그리고 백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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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백만, 구백만 주. 여기까지 해서가 이제 구백만 주인데, 자, 요만큼. 요만큼이 구백만 주죠. 자, 이게 과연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끌고 온 애들이 뭐 이런 애들 있죠. 이렇게 진입한 애들이 요 이제 살짝 살짝 올리고서 털고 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차트로는 그래요. 요, 요 박스가 털고 나가는 구간이다. 지금 그렇게 보시면 돼요. 누가? 여기서 이제 매집을 한 애들이 이 여기서 감자가 일어났으니까 여기는 아니죠. 여기서부터죠. 자, 한 번 더 볼까요? 감자가 일어났죠. 감자가 구백 퍼센트 장난 안 하죠. 자, 이게 이백오십만, 여기가 백오십만, 그러면 여기가 사백만 주, 백오십만, 백오십만 맞나? 아, 아니구나. 백만이구나. 자, 다시 이백오십만, 백만, 백만. 그러면 사백오십만 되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백만이죠. 육백오십만 되고요. 여기가 백만이죠. 칠백오십만 되죠. 물량 다 끝냈죠. 어, 여기서 이제 살짝 오, 칠백육십삼만 주를 다 긁어 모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칠백육십삼만 주 다 긁어 모으고 지금까지의 모습으로는 다 털고 나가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하나의 의지로 매집을 끝낸 애들이 여기서 털고 나가는 겁니다. 물론 이제 수익률이 그렇게 크진 않죠. 여기서 이제 평단가를 잡으면 거래량 터진 걸 기준으로 잡으면 한 이 정도 되니까 여기서도 이제 중간값 정도로 이제 턴다 하면 사십 퍼센트, 약 일 년 정도 거, 일 년 정도 걸려서 사십 퍼센트 먹고 나오는 게 이제 뭐 그렇게 큰 건 아니지만 그래도 돈이 꽤 되죠. 자, 여기서 평단가 얼마예요? 여기서 평단가가 한 칠천이백 원 잡을게요. 칠천이백 원. 자, 이제 이거, 이거 빠르게 볼게요. 빠르게. 칠천, 잠시만요. 다 지우고. 칠천이백 원 곱하기 칠백육십삼만 주 하면은 오, 오백사십억 정도 되죠. 오백사십억. 오백사십억에 사십 퍼센트.
이백십억. 일 년에 이백십억 먹는 거죠, 뭐. 물론 이제 그렇게 큰 돈은 아니지만은, 예, 뭐 그렇습니다. 아무튼 지금 여기까지, 여기서 이거가 이제 지금 그 물량 확보가 끝나는 건지 아니면 이제 털고 나가는 건지 그거를 판단하셔야 돼요. 근데 지금까지의 모습으로는 물량 확보는 끝나려면 여기서 다 끝났습니다. 물량 확보는 여기서 다 끝났고, 근데 이후에 지금 떨어지는 거, 특히 오늘 더 떨어지는 거 보면은, 음, 이거는 이제 물렸던 사람들이 이제 시장가로 던지는 거죠. 이제 이게 떨어지는 거 보면은 지금 여기서 다 털고 나갔다. 이백사십억 먹으면서. 그래서 지금 현재 결론 뭐냐? 세력 없습니다. 세력 없고요. 근데 이제 반발 매수로 여기까지는 올라올 수 있으니까 반발 매수로 올라오고 다시 내려갈 거예요. 자, 물타기. 물타기는, 아, 물타기는 안 하는 게 좋은데, 그, 그래도 물타기, 물타기 말고 이제 손절을 추천드리긴 하는데, 물타기를 하시겠다면 여기서 한번 해보세요. 사천구백팔십 원. 사천구백팔십 원에서 물타기를 한번 진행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엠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